글로벌 생활용품 SC 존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886년 위스콘신주 라신에서 마루 바닥재 회사로 시작된 SC 존슨은 세계적인 생활용품 제조사로 성장했습니다. 청소용품, 방향제, 살충제, 보관용기, 모기를 잡는 에프킬라나 지퍼락 등 바로 SC Johnson 제품입니다. 다양한 생활용품을 전 세계에 판매하고 있으며 70여 개국에 지사를 두고 13,000여 명이 직원이 근무 중입니다. SC 존슨의 경영 철학은 가족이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제품을 만든다입니다. 미국 본사는 This We Believe라는 정신에 따라 일하기 좋은 기업, 지역사회의 이익을 공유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자리매김해왔습니다. 그에 따라 사원을 가족처럼 여기고 사원의 가족까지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삶의 질을 향상할 수 있는 복리후생 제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지난 1972년 설립돼 47년째 운영되고 있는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글로벌 마인드와 실력을 갖춘 인재로 모험 정신을 가지고 도전하며 가장 중요한 보다 나은 인류의 삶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인지가 무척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제출 서류는 지원 분야 및 연락처를 기재한 영문 이력서와 경력 위주로 기술된 영문 자기소개서로 직무와 포지션에 따라 안내됩니다. 일반적인 전형 절차는 서류, 실무자 면접, 임원 면접, 최종 합격 순으로 진행됩니다. 희망하는 지원 분야의 채용이 진행되지 않은 경우에도 수시로 접수를 받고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생활용품 제조를 전문적으로 하는 대형 기업들이 규모를 줄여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외에서 여전히 인기가 많고 필요한 영역으로 인식되며 국내에서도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만들고 생산하여 하며 그 필요성이 날로 늘어남에도 국내에서는 전자기기, IT, 화학기업들이 몰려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자신만의 신념을 가지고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싶은 이들이라면 누구든지 지원이 가능한 기업입니다. SC 존슨은 인성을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기업입니다. 서류부터 면접까지 꼼꼼히 체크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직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